지구인으로 살아간다는 것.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지구를 중심으로 한 가치체계요, 지구인의 의식이다. 우리는 지구인이다. 우리는 한국인이나 일본인이나 미국인이기 이전에 지구인이다. 우리는 기독교인이나 불교인이나 이슬람교인이기 이전에 지구인이다. 우리가 국제사회의 일원이 되는 것이 한 국가의 시민으로서인 것처럼 광활한 우주세계의 일원이 되는 것은 한국인이나 유럽인이나 아시아인으로서가 아니라 바로 지구인으로서이다. 당신이 지성을 가진 생명체가 사는 다른 행성으로 여행을 갔다고 상상해보라. 그 행성에 도착했을 때 그곳의 생명체들은 제일 먼저 어디서 왔는지 물을 텐데 당신은 뭐라고 답하겠는가? 나는 한국인이고 서울 시민입니다. 라고 답하겠는가? 현재 우리 삶의 방식은 이미 지구인의 그것이다. 우리가 서로 의사소통을 하고 사업을 운영하는 방식은 이미 우리가 지구인임을 보여준다. 당신은 아직도 자신이 한 국가, 한 종교, 한 민족의 구성원일 뿐이라고, 그래서 당신이 속하는 집단과 근원적으로 구분되는 다른 집단이 있다고 생각하는가? 그리고 당신이 속한 집단이 한 개인으로서 당신의 정체성을 정의하는 근본적인 조건이라고 생각하는가? 스스로를 한 국가나 민족이나 종교에 한정 지우는 기존의 자기 정체성은 구체적인 생활 세계의 변화를 따라잡지 못하는 우리의 완고한 습관과 기억일 뿐이다. 사실 지구인이 된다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 자신에서 실제의 우리 자신으로 바뀌는 것이다. 이것은 지금의 기술 수준 때문에 가능한 것만도 아니다. 지구에는 처음부터 단지 하나의 지구가 있었을 뿐이고 지금도 그러하기 때문이다. 그 외의 모든 경계는 사실 인위적이고 편의적인 것에 지나지 않는다. 그러한 전통적인 경계들은 현실에서 일어나는 변화의 압력에 의해 이미 허물어지고 있다. 지구인은 이제 더 이상 관념적인 당위가 아니라 우리의 구체적인 현실이다. 지구인이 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우리가 지구인으로서 지구를 사랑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인가? 자신의 가족이나 나라를 사랑하는 것이 단지 집이나 국토를 사랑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 것처럼 지구를 사랑한다는 것은 단순히 지구 환경을 보호한다는 의미가 아니다. 지구를 사랑한다는 것은 지구를 하나의 공동체로 인식하고 우리가 가족의 구성원으로서 가계를 보살피고 양식 있는 시민으로서 나라를 사랑하는 것처럼 지구인으로서 긍지를 느끼고 지구 공동체에 대한 자신의 책임과 역할을 다하며 그것에서 보람과 행복을 느끼는 것을 의미한다. 우리가 지구를 중심으로 한 보다 큰 가치 체계를 받아들일 때 그보다 작은 가치들의 차이에서 오는 모든 갈등과 적의가 사라질 것이다. 우리가 진정 지구인이 될 때 이념의 차이는 한 공동체 내에서의 사고의 다양성에 지나지 않을 것이고 종교의 차이는 채식을 하는가 그렇지 않은가의 차이보다도 작은 개인적인 취향의 차이에 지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민족 간의 문화적 차이는 갈등의 요인이 아니라 한 공동체가 가지고 있는 문화적인 포용력과 풍요로움의 원천이 될 것이다. 우리가 지구인이 되기 위해 특별히 배우고 준비해야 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 배워야 할 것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동안의 자기 정체성과 그 정체성을 지탱해온 신념 체계가 더 이상 상황에 맞지 않다는 것을 직시하고 마치 몸이 자라서 그동안 입었던 옷을 벗어버리는 것처럼 그 정보의 껍질을 벗어버리는 선택이 필요한 것이다. 이것은 개종이나 배교를 의미하지 않는다. 당신이 어릴 적 입던 옷이 작아져서 더 이상 못 입게 되었을 때의 느낌을 기억해보라. 그동안 입었던 옷을 벗을 때 당신은 그 옷을 미워하게 되는가? 그 옷은 지금껏 당신의 몸을 감싸고 차가운 바람과 뜨거운 태양으로부터 당신을 보호해 왔다. 당신이 안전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지켜주었다. 당신에게 그 옷을 입고 살았던 날들은 여전히 즐거운 기억으로 남아있다. 다만 이제 당신이 자랐기 때문에 그 옷이 필요 없게 된 것일 뿐이다. 몸이 자라서 옷이 맞지 않을 때는 옷을 벗는 것이 자연스러운 일이고 그 옷을 고집하는 것이 이상한 일이다. 마찬가지로 지구인이 된다는 것은 무엇을 버리는 것도 아니고 새로운 뭔가가 되는 것도 아니다. 지구인이 되는 것은 그저 있는 그대로의 우리 자신이 되는 것이다.